재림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에 이어 십이 과 둘째 날 공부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펴게 하시고 함께 예언을 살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굳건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월요일에 함께 나눌 교과의 제목은 우상숭배입니다. 어제 함께 살펴본 다니엘 이 장의 마지막 장면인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을 보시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절까지 하며 다니엘에게 자신이 꾼 꿈의 내용과 해석을 보게 하신 하나님을 모든 신의 신이시며 모든 왕의 주재시라고 찬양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다니엘을 읽으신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 정말 큰 은혜를 받은 이방의 왕이었지요. 다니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목도하고 물론 몇 차례 교만과 악한 일을 통해 꺾이는 경험을 하게 되지만 결국 다니엘 사 장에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록을 끝으로 성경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의 저자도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월요일 공부에서는 다니엘 삼 장의 내용을 통하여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꿈 해석을 들은 이후에 어떤 선택을 했으며 그 일로 인해 세 친구들이 어떤 핍박을 경험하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장에 기록된 다니엘의 꿈의 해석을 들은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가 가장 값진 금으로 묘사되었다는 사실에 매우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영원할 것 같은 이 나라가 자신보다 못한 은나라에 의하여 끝난다는 것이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것이죠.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이 나라가 이렇게도 강성한데 자신의 시대가 금머리에서 끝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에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 틈을 사탄은 놓치지 않고 느부갓네살의 마음을 교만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곧 그는 자신의 나라의 영원함을 상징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금으로 덮인 신상을 하나 만들어서 두라 평지에 세우게 됩니다.
이것이 다니엘 삼 장의 배경입니다. 문제는 왕이 단지 신상을 세우고 절하라고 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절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풀무에 집어 던지겠다고 선언했다는 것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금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여하게 되었고 악기 소리에 맞추어서 모두가 엎드려 인간 왕인 느부갓네살을 상징하는 신상에 절을 하고 있을 때에 아주 꼿꼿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갈대아 사람들이 왕에게 참소하였고 왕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왕의 앞에 잡혀온 세 친구들에게 이제부터라도 준비하고 있다가 악기 소리가 들리거든 나의 명령대로 신상을 향해 절을 하라고 한 것이죠. 다음에도 절을 안 하면 풀무불에 집어 넣겠다는 것입니다. 그 말에 이들의 대답이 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과 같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이 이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이 이야기를 어떤 만화책의 그림과 함께 들어서 그런지 풀무불이라고 해도 그렇게 심각하게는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산채로 태워 죽이겠다는 왕의 협박이었고 그 앞에서 당신이 나를 불에 넣으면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이고 만일에 안 건져주셔도 당신의 뜻대로 우리가 신상에게 절할 생각은 없으니 그냥 우리를 죽여라 라고 대답한 것이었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순간이 찾아오면 과연 우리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편을 택할 수 있을 것인지 오늘 교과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 특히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공언하는 신앙인들 가운데 내 믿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되었을 때 나에게 불이익이 올 것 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그것을 감수하고서라도 내 믿음을 지키려고 굳게 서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대부분 많은 경우에 자신에게 큰 시험이 오기도 전에 조금만 불편해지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 이상하게 비춰질 상황이 생길 것 같으면 알아서 침묵하거나 알아서 시험거리들을 피해가는 선택을 하는 크리스천들이 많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을 통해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자기 합리화로 하나님께 충성하고자 약속한 신념들을 아무렇지 않게 하나둘 저버린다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음성보다 사탄의 음성에 더 귀가 밝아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각자의 믿음을 살펴보시고 나는 정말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내 목숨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책임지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 다니엘 삼 장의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맺었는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목격했던 느부갓네살은 삼 장에서 다시 한번 교만에 빠졌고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는 히브리 청년들 때문에 분노했고 실제로 그들을 죽이기 위하여 풀무불에 집어넣었지만 그 속에서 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장이 마치기 전에 그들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정하며 심지어 바벨론 백성들에게 이 세 친구들이 믿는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을 벌하겠다고까지 선포하죠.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런 패턴을 가지는 것에 너무나 놀랍고 신기합니다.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당연히 힘과 권력에 의하여 상대적 약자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핍박을 받고 끝날 것 같은 상황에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살리심으로 완전 정반대의 결말을 이끌어내시는 것이죠. 교과 백육십칠 페이지 영감의 교훈에 있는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 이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강요가 참 하나님을 알리게 함. 하나님의 백성의 과거 역사에서도 그러했다. 느부갓네살이 세운 큰 금신상에 경배하기를 거절함으로 세 히브리인들은 불타는 풀무 속에 던져졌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들을 불꽃 속에서 보호하셨고 우상숭배를 강요하기 위한 시도는 참 하나님을 알려주는 지식을 모인 방백들과 넓은 바벨론 나라의 위대한 사람들 앞에서 제시해주는 결과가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그분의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될지 모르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작은 믿음의 시험과 사소한 시련이 찾아올 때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계산과 나의 예상대로 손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믿음을 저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큰 시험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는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연습을 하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경험했듯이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의 믿음이 사용될 수 있음을 오늘 공부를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재림성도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둘째 날 공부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굳게 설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오직 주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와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시련이 올 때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쓰러진 성도를 서로 붙들어 일으켜 세우며 함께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